직업 상담부터 취업 연계까지 든든하게. 2022년에도 경산여성새로일하기센터는 변화에 발맞춰 체계적이고 탄탄한 지원으로 경력단절, 미취업 여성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경산여성새로일하기센터에서는 전문 취업 상담사와의 1대1 맞춤형 취업 상담을 통해 빠른 재취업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집단 상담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자기 탐색을 통한 경력 설계 컨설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집단 상담 프로그램은 교육 일정에 따라 기본형인 새일 스타트, 심화형인 새일 플러스로 나뉘며 매월 1, 2회 진행됩니다. 교육비는 무료이며 수료증, 기념품이 제공됩니다. 센터는 지역사회 및 산업체 요구에 대응하고 변화하는 직업시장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여성 인력 양성을 위해 매년 새로운 직업교육 훈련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2022년에는 4월부터 세계 과정 교육이 시작됩니다.
여성의 인식 변화로 산모에 대한 관리를 비롯해 영유아 케어의 전문인의 필요성이 증가했습니다. 이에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사 과정을 통해 출산 및 육아 경험이 있는 준장년 여성을 대상으로 취업교육을 진행합니다.
조리사는 사무직이나 생산직 구인에 비해 연령 제한이 비교적 낮습니다. 이에 조리 실무원으로서의 희망직종 구직자 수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웰빙푸드 한식 조리사 과정으로 조리 분야의 취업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 콘텐츠 기반의 비대면 교육 전문가 과정은 메타버스가 IT 업계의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는 것에 발맞춰서 저희가 준비한 교육 과정입니다. 대면 수업과 비대면 수업이 동시에 가능하고 또 한편으로 컨텐츠 크리에이터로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교육 과정으로서 일자리 창출을 극대화하고자 합니다.
새일센터에 구직 등록한 미취업 여성을 고용할 경우 기업에도 든든한 혜택을 드립니다. 새일센터에 구직 등록한 미취업 여성을 인턴십 고용할 경우 기업에는 인턴 기간 동안 매월 80만 원씩 지급됩니다. 뿐만 아니라 인턴 종료 후 경력단절 여성을 6개월 이상 고용 유지한 기업에게 새일 고용 장려금 80만 원, 인턴에게는 근속장려금 60만 원을 지급합니다. 꿈을 향한 여성의 도전! 그 곁에 경산여성 새로일하기센터가 있습니다.